여러분, 요즘 술이 예전처럼 편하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두세 잔은 가볍게 넘기던 술이 이제는 한두 잔만 넘어가도 금방 얼굴이 달아오르고 다음 날 오후까지도 몸이 축 처지는 경험 말입니다. 술의 양은 줄었는데 몸의 반응은 더 묵직하게 가라앉는 것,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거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전문 채널 건강온에어의 내과 전문의 박장수 박사입니다.
선생님, 이 정도 마셨다고 이렇게까지 몸이 힘드나요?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졌다고 느끼는 순간 내가 어느새 이렇게 나이 든 건가 하는 마음에 씁쓸해집니다. 지난 20년 동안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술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확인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문제는 얼마나 많이 마셨느냐보다 어떤 몸 상태에서 어떤 방식으로 마셨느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생 술에 대해 양만 생각하며 살아왔고 정작 술이 들어가는 몸의 조건과 흐름은 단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술 끊으세요라는 말에는 쉽게 지치지만 마시는 방식을 바꿔보세요라는 조언은 대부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술 끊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방식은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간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간이 버틸 수 있는 방식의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마셔도 예전과 다르게 반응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진 게 아니라 몸의 시스템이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을 보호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바로 소모되고 바로 회복되던 간의 기능이 이제는 속도를 늦춰달라, 예고 없이 들어오지 말아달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우리가 모르고 무시할 때 숙취가 길어지고 혈압이 출렁이고 심장과 신장이 무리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술이 문제라기보다는 속도 없이 밀어넣는 문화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술을 줄이는 법이 아니라 술에 지지 않는 마시는 방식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분명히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술을 마시기 전 10분만 준비해도 간의 피로를 절반으로 줄이는 법. 둘째, 마시는 도중에도 혈압 혈당이 급격히 출렁이지 않게 잡는 속도 조절 기술. 셋째, 다음날 붓기와 멍함을 거의 남기지 않는 회복 루틴, 단 3분, 단순합니다. 끊는 기술이 아니라 다스리는 기술입니다. 내 삶에서 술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술이 내 몸과 관계를 망가뜨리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술은 즐기되 나를 지키는 방식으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다룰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술을 끊지 않고도 지금보다 간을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까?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실제로 그렇게 변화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그 전환점을 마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첫 번째 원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예전보다 훨씬 적게 마시는데도 왜 이렇게 몸이 힘들죠? 예전에는 소주 반병쯤 마셔도 다음날 아침에 멀쩡히 움직일 수 있었는데 요즘은 딱 두 잔만 넘어가도 자려고 누웠을 때 가슴이 벌렁거리거나 새벽에 자꾸 깨고 다음날 오후까지도 머리가 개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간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몸이 술을 받아들이는 방식 자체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양이 아니라 속도와 타이밍입니다. 젊었을 때의 몸은 술이 들어오면 그냥 바로 태워버립니다. 들어오는 대로 써버리고 남은 건 빠르게 버립니다. 흔히 말하는 들어오면 바로 처리 모드입니다. 하지만 50대 이후의 몸은 달라집니다. 간과 신장, 심장과 뇌가 동시에 조금만 천천히 와줘. 준비할 시간을 좀 달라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변화를 체감보다 늦게 알아차린다는 것입니다. 예전 습관 그대로 예고 없이 첫 잔을 한 번에 털어넣어 버립니다. 몸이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알코올이 갑자기 몰려 들어오면 간은 그걸 처리하기 위해 순간적으로 최대 전력으로 작동합니다. 혈압이 확 올라가고 심장이 빨라지고 뇌혈류도 갑자기 튀면서 몸 전체가 경계태세에 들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 날까지 피로가 남는 이유입니다. 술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준비되지 않은 타이밍에 갑자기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즉, 술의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술이 들어오는 순간 몸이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느냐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가장 먼저 이렇게 묻습니다. 술 한 잔 마시기 전에 물 한 컵이라도 먼저 드셨나요? 그러면 10분 중 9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요, 그냥 바로 시작하죠. 바로 이 그냥 바로가 문제입니다. 몸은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알코올이 불시에 들어오면 그 순간 혈압이 순간적으로 튀고 심장은 속도를 확 끌어올리며 뇌는 깜짝 놀라 흥분 상태로 전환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내가 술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몸이 내 컨트롤을 뺏어가기 시작합니다. 마신 양이 많지 않아도 다음 날까지 피로가 오래 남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원칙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마시지 말고 몸에 먼저 신호를 주세요. 이건 금주가 아니라 예고입니다. 지금 곧 뭔가 들어올 거니까 준비해도 된다는 신호. 술보다 물이 먼저 들어가면 간은 이렇게 인식합니다. 아, 뭔가 들어올 예정인가 보구나. 대비하자. 이 10초짜리 예고 하나가 다음날 컨디션의 절반을 바꿉니다. 그냥 물 한 모금도 충분합니다. 굳이 영양제, 특별한 건강식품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보다 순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술 마시기 10분 전 물 한 컵, 간단한 단백질 두부, 견과류 한 줌, 삶은 달걀 반쪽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몸이 충분히 준비할 시간을 갖습니다. 복잡한 준비 절대 필요 없습니다. 이걸 해주면 몸은 급습이 아니라 예고된 진입으로 받아들입니다. 이 차이가 정말 큽니다. 같은 두 잔을 마셔도 급습과 예고의 차이는 바로 다음날 몸 상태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준비는 단지 속이 덜 쓰리게 하는 보조 행동이 아니라 쌓이는 손상을 막는 핵심 행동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대다수는 나는 많이 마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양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예고를 받고 받지 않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이미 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이제 이어서 술이 실제로 들어오는 순간, 즉 마시는 도중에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바로 바꿀 수 있는 마시는 동안의 핵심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술을 마실 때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잔을 손에 계속 쥐고 있는 것입니다. 대화하면서도, 고개 끄덕일 때도, 심지어 안주를 먹으면서도 잔은 그대로 손에 들려 있죠. 문제는 딱 여기서 시작됩니다. 잔을 손에 쥐고 있는 순간 몸은 아직 술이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긴장을 풀지 못합니다. 실제로 심장 박동도 완전히 안정되지 못한 채 계속 약간 빨라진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렇게 되면 술이 들어오는 순간마다 몸은 예상 못한 공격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같은 두 잔을 마셔도 잔을 내려놓고 마시는 사람과 계속 쥐고 있는 사람의 다음날 컨디션이 확연히 다릅니다. 잔을 계속 쥐고 있으면 몸은 준비할 틈 없이 알코올을 바로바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숨 돌릴 시간조차 없습니다.
반대로 한 모금 마시고 반드시 테이블에 내려놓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간이 그 순간 숨을 고르며 이제 분해를 시작해도 되는 시간이다라고 판단합니다. 심지어 많은 분들이 나는 천천히 마신다고 하시는데 대화를 유심히 보면 한 문장 끝날 때마다 잔을 들이키거나 쉬는 타이밍에 반사적으로 잔을 입에 가져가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TV를 보거나 스마트폰 확인하면서도 잔을 손에 쥐고 있는 분들 많습니다. 그 순간 몸은 술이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항상 열려있는 상태라고 판단합니다. 잔을 내려놓는 것, 단순한 행동 같지만 이것이 바로 간에게 휴식 신호를 보내는 스위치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60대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소 소주 서너 잔 정도만 드셔도 다음날 오전 내내 속이 메스껍고 머리가 무거워서 일상생활이 힘들다고 하셨죠. 그런데 단 한 가지만 바꿨습니다. 바로 한 잔 마시고 나면 반드시 잔을 테이블에 내려놓고 물 한 모금 마시기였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2주 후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신기하게도 같은 양을 마셨는데 다음 날이 전혀 다르더라고요. 머리도 덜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겁니다. 양을 줄인 게 아니라 몸이 받아들이는 속도와 리듬을 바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잔을 들고 있는 시간이 아니라 테이블에 내려놓은 시간을 길게 만들 것. 그 과정에서 가장 쉬운 방법은 한 모금 마시고 나면 의도적으로 물 한 모금 또는 밥이나 단백질 안주 한 입을 먼저 연결하는 것입니다. 술, 물, 술, 안주, 술 이런 식으로 술이 연속되지 않도록 간격을 의도적으로 끊어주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런 과정이 없어도 몸이 알아서 조절해줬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몸이 먼저 무너지지 않도록 시간 간격을 대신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50대 이후에 안전히 마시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주를 먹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안주의 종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안주를 먹는 타이밍입니다. 술을 한 잔 다 마시고 나서 안주를 먹는 것보다 한 모금 마시고 안주 한 입, 다시 한 모금 마시는 방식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술과 안주가 위장에서 동시에 섞이면서 알코올의 흡수 속도가 자연스럽게 늦춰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간은 갑작스럽게 몰려오는 알코올 대신 천천히 들어오는 알코올을 여유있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추천드리는 안주는 이런 것들입니다.
두부, 계란, 생선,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안주, 이러한 것들은 간 회복을 돕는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브로콜리, 오이, 양배추 같은 채소류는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견과류는 비타민 E와 좋은 지방으로 간을 보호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안주도 있습니다. 기름진 튀김류, 간과 신장에 부담이 되는 과도하게 짠 안주, 위장 점막 손상을 가중시키는 맵고 자극적인 음식. 여기서 참고로 가장 위험한 행동도 하나 말씀드립니다. 바로 대화에 집중하다가 잔을 비워놓은 사람이 눈치가 보여 잔을 급히 다시 채우는 행동. 이때 따라오는 급속 유입이 가장 위험합니다. 몸이 술을 예고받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술자리 문화에서 빈잔을 두면 안 된다는 암묵적인 압박이 있는데 이것이 사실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명목으로 계속 술을 따라주고 따라주는 즉시 또 마시게 되는 이 패턴이 간에게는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세요. 술은 입이 아니라 뇌의 속도에 맞춰 마시는 것이다. 말하자면 한 모금, 잠시 멈춤, 몸이 됐어, 들어와도 되라고 허락하면 그때 다시 한 모금. 그 리듬만 지켜도 같은 양을 마셔도 다음날 피곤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건 진료실 환자분들 중 절반 이상이 실제로 경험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시간 체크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첫 잔을 마신 시간을 기억해두고 두 번째 잔은 최소 30분 이후에 시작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시간 간격을 두면 간이 첫 번째 잔의 알코올을 어느 정도 처리한 상태에서 두 번째 잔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30분이나 기다려야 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대화를 나누고 안주를 먹다 보면 30분은 금방 지나갑니다. 오히려 이렇게 마시는 것이 술자리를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저녁 바로 실천할 한 줄을 요약하자면 잔을 손에 계속 들고 있지 말 것. 한 모금 마셨으면 반드시 내려놓고 30초 쉬기. 술, 물, 안주 순서를 의도적으로 반복하기. 이 두 가지 행동만으로도 내일 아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이어서 술을 마신 직후와 잠들기 전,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회복 속도가 완전히 갈리는 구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승부가 결정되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술을 마실 때 가장 위험한 순간은 많이 마셨기 때문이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몸에 갑자기 술이 들어갈 때입니다.
특히 공복에 첫 잔을 바로 마시는 행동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는 위가 너무 예민한데 술이 그대로 닿으면서 위벽이 강하게 자극되고 혈당도 급격히 흔들립니다. 그 순간 어지러움, 식은땀, 심장이 갑자기 빨라지면서 사람에 따라서는 중심을 잃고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한 숟갈이라도 먼저 드세요. 밥이든 두부든 아니면 호두 한 알이어도 괜찮습니다. 빈속에 첫 잔은 정말 위험합니다. 그리고 약 먹은 날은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50대까지는 몸이 버텨주는 경우도 많지만 60대부터는 약과 술이 서로 영향을 강하게 주고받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수면제, 진통제, 특히 혈전약을 드시는 분은 술과 함께 섭취했을 때 약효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거나 반대로 약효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약을 먹었다면 그날은 몸이 예민한 날입니다. 그날 술은 절대 예사로 보면 안 됩니다. 또 하나 많이들 하시는 실수가 술 마시자마자 바로 눕는 행동입니다. 빨리 자야 덜 힘들다고 생각하시지만 그게 오히려 가장 위험합니다. 술이 위에 그대로 남은 상태로 눕게 되면 위산이 역류하면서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턱 막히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잠자는 동안 기도가 막히기 쉬워서 더욱 위험합니다. 최소 30분은 앉아서 몸을 천천히 식혀주시고 가능하면 물 한 컵이라도 마신 뒤 눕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술 마신 날 사우나나 반신욕으로 땀을 빼면 낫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술 때문에 이미 혈관이 느슨하게 열려있는 상태인데 여기에 뜨거운 열까지 더해지면 혈압이 갑자기 푹 떨어져서 기절하거나 실신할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심장이나 뇌혈관에 문제가 있는 분은 정말 즉시 응급 상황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술 마신 날은 운동도 사우나도 반신욕도 모두 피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술을 마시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연속으로 마시지 마세요. 최소 이틀은 쉬어줘야 간이 회복할 틈이 생깁니다. 그리고 한 잔을 30분 안에 비우지 않는 것이 기본 속도입니다. 술마다 물을 먼저 마시고 안주도 먼저 입에 넣어주세요. 물이 부족한 상태에서 술만 반복되면 다음날 몸이 붓고 혈압이 튀기 쉬워집니다.
또한 잠자기 직전에는 반드시 몸에 안전하니 진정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줘야 합니다. 따뜻한 물, 전해질 음료, 혹은 포도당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장, 심장 문제가 있거나 수면제, 혈압약, 혈전약을 복용 중인 분은 오늘은 평소보다 더 민감한 몸이라는 전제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술을 마신다는 건 나이를 먹을수록 위험한 게임이 아니라 관리 가능한 영역으로 바꿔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기준만 지켰을 뿐인데 몸이 눈에 띄게 달라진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실제 사례 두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술은 끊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오늘부터는 몸이 놀라지 않는 속도와 순서로 마실 수 있느냐, 이 기준이 가장 중요해집니다. 이 기준만 지켰을 뿐인데 몸이 확연히 달라진 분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지금부터 그 중에서 두 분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기억에 남는 분들입니다. 아마 이야기를 들으시다 보면 여러분도 자연스럽게 이거 내 얘긴데? 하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68세 남성분입니다. 처음 오셨을 때 표정이 꽤 억울해 보이셨어요. 저는요, 진짜 많이 안 마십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인정합니다. 술자리 가도 두세 잔이면 끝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실제로 음주량만 보면 전혀 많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조금만 마셔도 다음날 몸이 유난히 무겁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에 모래주머니 찬 것처럼 무겁습니다. 오후까지도 머리가 안 깨요. 점점 술이 더 안 맞는 몸이 된 건가요? 하고 물으셨죠. 이분의 술 마시는 모습을 유심히 물어보니 특징이 하나 있었습니다. 잔을 손에 계속 들고 있는 습관. 마시고 내려놓는 게 아니라 대화하면서도 중간에 고개 끄덕이며 맞장구 칠 때도 계속 손에 잔을 쥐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몸은 술이 끝나지 않았다고 인식한 상태에서 긴장을 풀지 못합니다. 한 잔이 끝나기도 전에 알코올이 또 들어올 수 있다고 계속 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술량을 줄이실 필요 없습니다. 단 두 가지만 바꿔보세요. 첫 잔 전에 물부터 한 모금. 한 모금 마시고 나면 반드시 잔을 내려놓을 것. 계속 손에 쥐고 있지 말기. 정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셨지만 해보겠다고 하셨죠. 그리고 단 2주 뒤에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신기하게 어제도 술 마셨는데요. 다음날 머리가 덜 띵합니다.
뭔가 속이 편하네요. 예전엔 다음 날 오후까지도 힘들었는데 이젠 아침에도 괜찮습니다. 술량은 그대로였습니다. 달라진 건 순서와 속도, 딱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만 바꿨는데도 몸은 바로 반응을 보였습니다. 몸은 양이 아니라 예고에 반응한다는 걸 스스로 체험하신 거죠. 두 번째 사례는 72세 여성분이셨습니다. 이분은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술 정말 약합니다. 그래서 더 조심하려고 빨리 마시고 끝냅니다. 이 말 사실 굉장히 위험한 말입니다. 나는 약하니까 남들처럼 오래 못 버텨. 그래서 빨리 마시고 끝내야 해. 이 심리가 만드는 가장 위험한 패턴이 있습니다. 속도를 더 높여버리는 것, 몸이 준비되기 전에 마구 밀어넣는 겁니다. 그녀의 몸은 양이 아니라 속도 때문에 힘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딱 하나만 부탁드렸습니다. 잔을 손에 쥐고 있지 마세요. 계속 손에 쥐고 있으면 몸은 항상 다음 한 모금이 준비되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손을 비워두세요. 그리고 마실 때만 잔을 집으세요. 처음엔 어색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일주일쯤 됐을 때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같이 마시는 사람들은 제가 술을 줄인 줄 알더라고요. 아니에요. 양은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마음이 덜 급해져요. 그리고 정말 다음 날 붓기가 줄었습니다. 그분은 양을 줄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몸이 예고받을 수 있도록 틈을 만들어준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가 생활 전체를 바꿔놓았습니다. 예전엔 술 마신 다음 날, 그날 하루를 그냥 날려버렸는데 지금은 아침부터 움직일 수 있어요. 이 두 분은 서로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었지만 변화의 핵심은 같았습니다. 술을 줄인 것이 아니라 몸이 놀라지 않게 하는 방식을 배운 것. 그래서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금주가 아니라 관리된 마침표와 간격입니다. 지금부터 냉장고에 딱 붙여두면 좋은 체크리스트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빈속에 술 시작 금지, 뭐든지 한 숟갈 먼저. 2. 첫 잔 전에 물 한 모금, 몸에 예고 신호 보내기. 3. 잔은 입이 아니라 테이블 위에 두기, 손에 계속 쥐지 않기. 4. 술, 물, 술, 안주 절대 연속으로 마시지 않기. 5. 한 잔 최소 30분 이상 몸이 처리할 시간을 주기. 6. 술 마신 날은 운동, 사우나, 반신욕 금지. 7. 약 먹은 날은 몸이 예민한 날 평소보다 2배 더 조심하기. 이 지점까지 오셨다면 이제 술을 끊지 않아도 몸을 지킬 수 있는 기반은 충분히 생겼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습관 하나가 당신의 인간관계, 일상 컨디션, 자존감까지 어떻게 바꿔주는지, 그리고 딱 지금 이 순간 바로 실천할 단 하나의 행동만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술을 끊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술이 나를 끌고 가지 못하게 내가 술을 다루는 기준 하나만 세우면 됩니다. 이건 술을 포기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몸의 리듬과 존엄을 지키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의지가 약해서 못 끊는다고 말하지만 사실 필요한 건 다짐이 아니라 방법이었습니다. 술을 끊는 건 너무 극단적이고 그래서 더 오래 못 갑니다. 반대로 내 몸이 놀라지 않게 준비된 상태에서 천천히 마신다는 기술은 누구나 배울 수 있고 스스로에 대한 신뢰도 함께 회복됩니다. 술을 끊는 것이 아니라 술 때문에 내 컨디션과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는 인생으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대부분은 나는 많이 마시는 사람은 아니다. 그런데 왜 몸이 예전 같지 않을까? 라는 질문을 갖고 계셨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내 몸이 약해진 게 아니라 내 몸은 지금도 나를 보호하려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단지 그 신호를 우리가 모르고 지나친 것뿐입니다. 몸은 지금도 충분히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조금만 예고하고 속도만 조절해주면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합니다. 실제로 진료실 환자들의 변화가 그 증거입니다. 만약 오늘부터 잔을 바로 들지 않고 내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손을 뻗는 행동 하나만 실천하신다면 술은 더 이상 내일의 나를 해치지 못합니다. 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소중히 다뤄주는 한 나는 계속 당신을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단지 숙취가 덜한 수준이 아니라 다음날 아침 기분, 표정, 그리고 그날 하루의 흐름 전체가 달라지는 변화입니다. 가족에게 짜증을 내지 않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후회보다 여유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아주 작지만 삶의 품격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단 하나를 실천하신다면 잔은 손에 오래 쥐지 마세요. 입이 아니라 뇌의 허락을 받은 뒤에 다시 들어가게 하세요. 그 10초의 멈춤이 내일을 바꿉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로 몸은 아, 이제는 내가 먼저 무너지지 않아도 되는구나라고 느낍니다.
여기에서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단 하루만 해보셔도 분명히 다릅니다. 이 정도라면 나는 충분히 해낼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이 드실 겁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술 때문에 걱정하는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조용히 한번 공유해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삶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저는 건강온에어 내과 전문의 박장수였습니다. 여러분의 내일 아침이 오늘보다 가볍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